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약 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지금 2월 들어서서 코인장이 좀 아쉬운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었고, 많은 분들께서 시장이 좀 약하다 보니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지금이라도 매도하고 관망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런 시점에서 더 매수를 해야 되는지 고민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시아코인 1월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현재는 크게 떨어진 상황에서 살짝 빔이 나와줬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 시장을 비롯해서 비트코인이 약세로 잠시 빠졌었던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후에 기존 비트코인 신탁 상품인 GBTC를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환해서 1월 11일부터 거래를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내다 팔았고요 자, 그러면서 그레이 스케일의 현물 ETF 매도 거래량이 엄청나서 현물 ETF 거래량 1위를 차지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최근에는 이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고요. 더군다나 지금 기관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계속해서 사주면서 결국에는 비트코인도 전고점을 돌파하고 올해 정말 상승세가 매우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코인시장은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보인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시아코인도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리고 일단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시아코인의 흐름을 보시면요 대략 97원대부터 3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져준 코인이고 저점 대비해서는 좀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2021년에 굉장히 크게 상승해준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지켜보면서 매수타점을 잡아볼만 하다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지난 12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를 끝마쳤습니다. 자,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5파로 구성이 되고요. 1, 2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3, 4, 5파는 상당히 깁니다. 그 이후에는 하락 3파가 이어지게 되고요. 자, 그래서 시아코인에 대입을 해보면, 확실히 상승 1, 2, 3, 4, 5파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이 때를 보시게 되면 이 구간을 3, 4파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엘리어트 파동 원칙상 4파는 1파의 고점을 하향 돌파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후에는 하락 3파가 이어진다고 말씀드렸죠? 현재로서는 2파가 진행 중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N자로 하락파동이 끝나면 다시 한번 크게 갈수 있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일봉을 잘 보시게 되면, 세력이 특정 가격 라인에서 명확히 지시선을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11.6원을 단한 번도 한달 가까이 종가상으로 인탈시킨 적이 없죠. 자, 이 가격 라인은 확실히 지켜주겠다는 의미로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이 볼린저 밴드가 수축되었을 때부터 강하게 올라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수축된 상황이 되었고 지난 13일에는 강하게 빔이 나와줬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제는 하락 파동도 곧 마감이 될 것이고. 이후 상승의 흐름으로 강하게 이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이렇게 찍고 있고 11월, 12월 분명히 매수 맥점이 나와준 종목입니다. 자 지난 영상들에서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기회를 놓쳤었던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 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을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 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